안녕하세요. 동네 수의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반려동물의 나이대별로 그 보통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같은 거 하잖아요. 그 건강검진을 어떤 항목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이 요청하셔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일단은 개, 고양이는 일단은 뭐 건강검진 항목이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고요. 이제 나이를 이제 저희 병원 기준입니다. 이거는 병원마다 다 다를 수 있고, 저희 병원 기준은 일단 십 세 이하랑 십 세 이상으로 나눠서 이제 하게 되고요. 일단은 요 까만색은 그냥 다 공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보통 혈청 기본 검사는 이제 케미스트리라고 하죠. 혈액 검사 중에 케미스트리 검사인데, 보통 기본 검사는 막 간이나 신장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십 세 이상이 되면 기본 검사 말고 종합 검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혈청 검사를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씨비씨 검사. 제가 그 예전에 혈액 검사 항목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그 설명드렸었는데, 씨비씨 검사는 이제 혈구 검사입니다. 그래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수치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 정도 복-, 흉부 엑스레이나 복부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는 게 좋아요. 찍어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흉부 엑스레이를 찍으면 심장하고 폐나 어떤 장기의 어떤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 폐에 이상은 없는지, 또 심장은 커져 있지 않은지, 또 복부에 이상한 음영은 없는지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초음파는 이제 복부 엑스레이 기본적으로 한번 보는 게 좋고요. 이제 나이가 많은 애들은 이제 심장 초음파를 보면 좋은데, 어, 심장 초음파는 보통 심잡음이 들리거나 청진시 심잡음이 들리거나 엑스레이 상에 심비대가 보이거나 아니면 얘가 좀 기침을 하기 시작해서 이게 심장원성인지 알고 싶을 때 심장 초음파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기 검사 중에 이거는 혈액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프로 비엔피 검사는 이제 심장이 이상이 나타나기 전에 조기에 얘가 심, 심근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하는 심장 조기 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디엠에이 검사는 신장 조기 검사라고 해서 보통 이제 혈청 기본 검사에 비유엔 크레아틴이라고 해서 그 신장 수치가 높아지면은 이제 신장이 망가졌다고 볼 수 있는데, 보통 크레아틴은 신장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져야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신장 조기 검사, 이 에스디엠에이 검사는 사십 퍼센트부터 신장의 손상 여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신장 조기 검사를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많은 애들은 갑상선 호르몬 검사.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강아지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많은데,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증상이 모호하기 때문에 일단 티포 검사를 먼저 해보고, 만약에 티포 수치가 낮으면은 티에스에이치, 그 다음에 프리 티포 검사를 같이 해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강아지가 다음 다뇨가 있거나 밥을 많이 먹거나 복부가 팽만하거나 피부가 안 좋거나 했을 때 우리가 제일 많이 의심하는 게 쿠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에이씨티에이치 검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쿠싱이 오는 나이는 사실 다섯 살에도 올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꼭 몇 살에다 다 묶어서 하는 것보다 심장 초음파나 어, 이런 에이씨티에이치 검사는 약간 증상이 있을 때 해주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이제 노령견이나 노령묘의 어떤 사망 원인 중에 어, 특징적인 세 가지를 꼽으면 보통 개, 고양이 다 마찬가지로 심장병이 오고요. 이제 개, 고양이의 심장병의 차이점은 뭐냐면 고, 개는 주로 이제 판막의 질환이에요. 그래서 이 심장 안에 판막에 이상이 생기는 거라서 주로 노령성, 노령견들이 많이 오고요. 고양이들은 그 심근비대증이라 해서 이 심, 심근 자체가 두꺼워지는 질병인데 이건 어린 고양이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아까 말씀드린 비엠피 검사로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고양이들은 이제 신장병, 콩팥이죠. 신장병이 많이 와서 보통 신부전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신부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물을 많이 먹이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 거 다 중요한데 정기적으로 에스디엠에이 검사를 해서 만약에 에스디엠에이 수치가 높아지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처방식 사료를 급여하고, 그 다음에 어떤 보조제를 이용해서 신장의 손상을 조금 늦춰줄 수 있도록. 이제 암이 많이 생기잖아요. 암은 이제 사람처럼 혈액을 통해서 암 조기 검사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애니스캔이라는 기계인데, 이제 이걸로 이제 조기 검사를 할 수 있는데, 이건 참고용으로만 하시고, 만약에 증상이 있거나 정확한 거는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강아지가 혹시나 나이가 들어서 암이 좀 걱정된다 하면 암 조기 검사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은 이제 보호자분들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강아지는 양질의 사료, 뭐 유기농 사료도 좋고요. 꼭 굳이 뭐 사료를 찍어 달라 하시면 뭐 알파벳이나 어 뭐 여러 유기농 사료 먹이시는 게 좋고, 그 이제 사료 잘 먹이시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람 주는 음식 주지 마시고 보조제를 잘 먹여 주셔야 돼요. 제가 항상 보조제를 강조드리지만 보조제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심장병이든 신장병이든 그 다음에 간에 관련된 것도 다 이 보조제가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오메가쓰리는 가장 기본입니다. 제가 항상 권해드리는데 오메가쓰리는 왜 먹여야 되냐? 일단 오메가쓰리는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죠. 그럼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면 가장 먼저 덕을 보는 게 피부지만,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당연히 신장 기능도 좋아지고 혈액 속에 있는 노폐물을 많이 없애주기 때문에 신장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산균 말씀드렸잖아요. 유산균은 이제 보통 제가 액상 유산균 추천해 드렸는데, 자, 유산균을 왜 먹여야 되냐면은, 어, 보통 이제 그 음식물을 이제 장에서 흡수를 하잖아요. 그럼 장에서 안 좋은 물질이 흡수될 때 그 안 좋은 물질을 어느 정도 방어해주는 역할을 하는 유익한, 어, 유산균을 많이 공급을 해주게 되면 그 장이 새는 증후군이 있어요. 그, 그런 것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몸의 독성 물질이 줄어들기 때문에 신장이나 간의 부담을 적게 주겠죠. 그래서 장뿐만 아니라 간이나 신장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개, 고양이들 다 유산균 먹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종합영양제. 종합영양제는 이제 강아지가 먹는 게 좀 부실해서 좀 몸 상태가 안 좋거나 했을 때, 이거는 이제 만성질환 보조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비타민 C, 뭐 비타민 A, 그 다음에 항산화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들어있는데, 이제 어떤 만성질환이 있을 때 만성질환을 보조해주는 보조제를 먹이시거나, 그 다음에 이제 노령견이 되면 관절염이 잘 생기기 때문에 관절 영양제 같은 걸 먹이시면 됩니다. 뭐 관절 영양제는 종류가 많은데 굳이 추천해드리면 뭐 안티놀 제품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오스테오 서포트, 뭐 그 주로 이제 녹색잎 홍합이니까 그런 거 먹이시면 되고, 자세한 거는 제가 또 이거 유산균이랑 오메가쓰리 관절 영양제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보호자분들도 다 알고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실천을 안 하시고 매년 해줘야 되는데 뭐 오래 건너뛰고 비용 문제를 자꾸 건너뛰고, 그래서 이제 강아지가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아팠을 때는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어, 건강검진이라는 거는 항상 아프기 전에 그냥 습관적으로 꾸준히 해주다 보면 여기에서 안 좋은 부분이 조기에 발견돼서 수의사랑 상담을 해서 그 질병을 미리 예방하거나 빨리 치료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항상 병원을 멀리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방문하셔서 이런 검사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어느 정도 습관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강아지 질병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